음. 전신 볼 수 있냐고요? 음, 글쎄요. 보여줄까 말까. 나만 봐야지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공개합니다. <laughs> 자, 공개합니다. 보이죠? 레전드. 보인다. 보인다. 보여. <laughs> 보인다고? 보인다. 보여. <laughs> 엄청 예뻐요. 너무 야해요.
북악땅 진짜 나화나.
<laughs> 아니, 보인다는데요? 님 안 보여요? 보이는데?
킹받아요 북악땅.
<laughs> 보이죠? 어, 보인다! <laughs> 마우스 커서 같아요. <laughs> 커서보다 더 작은데.
북악땅 진짜 우리한테 일억이야?
아, 백 개 감사합니다. 왕만요. 개웃기네. 음, 맞습니다. 치마? 치마일까요, 과연? 이거였음.